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단 스킨부터 바꿔. 아니다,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닌가? 그냥 이걸로 할까? 그래, 그냥 이걸로 해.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뽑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요. 네, 모든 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오, 이거. 오. 네, 여러분 오늘은요 한번 뽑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모두 모두 사랑해 주시고요. 저 무지개 TV를 한번 사랑해 주시길. 저는요 윤호님과 스페셜 솔저 설명을 맡고 있고요. 시간 될 때 마크를 동영상 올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저희 삼총사 TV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아파.
네, 그러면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디니? 이게요, 버전이 0.14.0이에요.
내 핸드폰이야. 원래도 몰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네, 일단은요, 철과 발사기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이것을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아니면 제가 좀 풀이 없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모래 쪽에 풀 없는데. 윤호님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 난 아까 전에 모르고 그랬으니까 넌 조금만 해야 돼. 야, 그리고 이거 내 핸드폰.
일단 뽑기야.
너 조금만 해라.
뽑기랑 그것만 할게. 그 뭐지? 집 만들기. 집 만들기는 되게 좋아.
집 너무 크게 하지 마.
딱 10분만 해. 알았지?
그리고요, 레버를 꺼내줍니다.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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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그리고 이 레버를 설치하고, 네, 됐습니다. 정말 잘 됐죠? 그리고요, 네, 0.13. 아니, 14.0에 추가된 스포날이 하나 있습니다. 마녀. 여기 마녀가 있습니다. 마녀 생성.
빨리 해봐. 마녀 해봐. 마녀 지금 해보라.
그리고요, 포션도 좀 꺼내줍니다. 포션은요, 투척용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독 포션, 이게 일단은 고통 포션, 나약이네. 고통, 독이네. 나약, 그리고 고통이 뭐, 이거였나? 여기 있다. 얘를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녀 생성도 좀 넣겠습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 폰마크 0.14.0 없는 분들께서는 폰마크 마녀를 아주 못 봤습니다. 아직 폰마크로 마녀를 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제가 여기에서 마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왜 안 나오지? 야, 너 설마 난이도 껐네.
오,
보셨죠?
이거 마녀네.
마녀예요.
이게 회복 포션이에요. 방금 든 게. 얘가 지금 독 포션을 던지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야, 그지 마녀랑 많은 게 추가됐잖아. 네, 이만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야 돼요.
4분 남았.
네. 그거 좀 더 꺼내야겠다. 다 하고 생존으로 바꿔서 한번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 여기는 네, 다 됐습니다. 이제 생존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이제 생존.
왜? 지금 그 돼지가 하는 거야?
아! 아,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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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 독, 독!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 마녀가 널 죽이는 거야?
네, 무지개 TV입니다.
마녀끼리 싸우는 거야? 어?
아, 독, 독, 독! 아!
야, 지금 마녀끼리 싸우는 거냐? 어?
아!
아!
마녀끼리 싸우는 거냐고.
네. 마녀, 지네가 자기가 쏜 포션 맞고 독 걸렸어. 지네끼리. 지네끼리 쏜 포션. 자기가 쏜 포션 맞고 독 걸렸어.
1분 남았어. 빨리 뽑기해.
네, 이거 한번 하고. 오, 다이아!
너 죽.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제 빨리 해야지. 10분 됐다잉. 20 몇 초.
너무. 네, 여러분. 윤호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잘 보셨어요?
잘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구독하기를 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셔요. 네, 그러면. <laughs>